20차례 대통령 탄핵 심판을 이끌어온 박근혜 전 대통령 측과 국회 측 변호인단 양쪽 목소리를 듣겠습니다. 먼저 박근혜 전 대통령 대리인 가운데 한 분, 서성건 변호사 연결합니다. 서 변호사님 나와 계시죠?
네, 반갑습니다.
네.
예.
재판으로 치면 결국 이제 패소하신 셈인데, 그죠?
네.
예상을 하셨어요? 전혀 예상 바뀌셨어요?
저희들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었고, 그리고 나름대로 이제 그 법조 경력을 어느 정도 경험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통상 저희들 법적 지식을 가지고 있는 입장으로서는 상당히 좀 예상하기 어려운 결정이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여러 가지 탄핵 사유들 가운데 헌재는 가장 중요하게 이제 최순실을 통한 국정농단, 기밀 자료 유출, 인사 개입, 그리고 이권 챙겨주기 위해서 기업 활동 제약하고 돈 걷고 이것을 아주 중대한 헌법 위반, 법률 위반으로 보지 않았습니까?
네.
거기에 동의하실 수가 없나요?
이게 지금 전체 판결의 그 맥락에서는 보면은 결국 그 피청구인께서 헌법적 질서를 중대 위반했다.
예.
그 사유를 갖고 이제 결국 파면에 이르게 됐다. 이렇게 이제 그 설시를 하고 오전에 이유를 낭독을 했었는데요.
그렇죠.
근데 막상 내용들을 살펴보면은 헌법적 질서의 중대한 위배보다는 최서원 등이라든가 어떤 관련자들의 결국 형사처벌을 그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다 하면은 결국은 이게 그게 그 형사 관련자들의 처벌 자체가 현재 재판도 제대로 채 종료되지 않은 상태인데 어떻게 이러한 사실을 갖고 사실이 구체적으로 그 확정되거나 또는 판결에서 규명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냥 추상적인 헌법적 질서의 중대한 위배로 그 의유를 해서 판단을 하게 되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그 판결 선고 현장에서 직접 들으면서도 그 앞부분하고 뒷부분이 굉장히 좀 이런 모순된다는 느낌을 많이 가졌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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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리고 더욱이 이제 그 판결 이후에 설시를 하면서 쭉 이제 듣던 중에 검찰이나 특검의 불출석 등 사실 규명에 비협조적이었다는 점이라든가 어떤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그 적절한 노력을 하지 않았다.
예. 그렇죠. 예.
이런 내용들이 그 판단 이후에 아주 그 비중 있게 판단 그 이유로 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렇다 하면은 이러한 그 특검 불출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소추 사유에 들어있지도 않은 내용이죠.
예, 예.
그러다면 어떻게 소추 사유에 들어있지도 않은 내용을 가지고 판단의 중요한 근거 자료로 삼았는지 이러한 부분들은 나중에 조금 한번 판결에 대해서 판례 그 평석이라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좀 이래 검토해 볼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헌재 측의 논리는 간단히 요약하면 이런 것 같습니다. 모든 국민을 위해 일해야 할 국가공무원, 그중에 최고인 대통령직에 있으면서 특정 사인을 위해 법률을 위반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저질렀다. 따라서 이것은 헌법 준수 의무를 저버린 것이고, 그 후에 검찰 수사, 특검 수사 등등의 이제 불응한 것 이런 것들은 국민 앞에 다 하겠다고 약속해놓고 스스로 그 신뢰를 깨뜨렸기 때문에 역시 헌법 준수할 의지가 없는 것이다. 이런 판단은 그것도 역시 납득이 안 되세요?
물론 이제 그 자체로 하면은 납득이 되죠.
네.
납득이 안 될 수가 없는데 이 탄핵 심판은 그 헌법재판소에서 직권으로 심판하는 것이 아니고요.
예. 예.
국회의 발의와 국회의 의결, 그러니까 소추가 있어야지 되는 것 아닙니까?
물론이죠. 예.
그 소추에 대해서 저희들이 또 상대방 피청구인에 대해서는 그거에 대한 방어를 펴가지고 그 과연 그러면 이 소추 내용이 정당한가 안 한가를 판단하는 것이지 헌법재판소에서 소추 내용에서 덧붙여서 하거나 이렇게 판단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저희들이 그 부분이 언뜻 법률적으로 좀 납득이 가지 않는다는 그런 내용.
알겠습니다.
예.
판결 이후에 이 박근혜 전 대통령 측 대리인 숫자가 많지 않습니까?
네.
그분들 혹시 다 모이셨나요?
아유, 뭐 전혀 뭐 오늘 뭐 그럴 전부 다 다들 뭐 생각들이 별로 뭐 없었을 겁니다. 워낙 뭐 예상치 못했던 결과고 해가지고
앞으로 모일 계획이 있으신가요?
지금 뭐 당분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예.
오늘 그 선고 직후에 이 서석구 변호사는 현장에서 기자들한테 이 판결 유감이다 그러면서 재심 얘기를 꺼냈는데 재심 청구가 가능한 겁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그거는 저희들 뭐 예전에 또 좀 이야기가 나왔지만 대리인 측 전체에서는 검토된 바는 없고 그것은 아마 서석구 변호사님께서 개인적으로 일단 말씀하시는 것으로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리인 측 전체로서는 검토된 바 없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당분간은 대리인 측 전체가 모일 계획도 없다.
예, 지금으로서는 뭐, 예, 모일 계획은 지금 아직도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재심으로 들어가지 않겠군요.
일부 변호사님들께서 뭐 또 어떤 뭐 계획을 갖고 계신지 그것까지는 제가 확인은 못 했고요.
아하. 예, 예.
일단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서석구 변호사님 개인 의견으로 보시죠.
네.
예.
박근혜 전 대통령과의 회동도 예정된 건 없습니까?
예, 없습니다.
네. 그냥 대리인단은 그냥 소멸돼 버리는 건가요?
대리인은 원칙적으로 재판이 끝나면 그 대리권이 그 소멸하는 게 법적으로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다만 이제 상소가 있는 그러한 그 일반 재판의 경우에는 상소 기간까지는 그 대리권들이 이제 유지가 돼가지고 상소까지는 대리를 할 수가 있는데 그 기간이 지나면 소멸하는데 이건 단심제이기 때문에 확정을 해서 권한 자체들이 다 소멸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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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리인으로서 어쨌든 오늘 판결에 대해서 납득 못할 바가 있다. 이제 그런 지적을 하셨는데, 하지만 오늘 내려진 결과는 일단 받아들이지 않을 방법이 없는 거죠?
네. 네.
예, 그 승복 여부는 뭐 피청구인께서 결정하실 것이고 저희들이 뭐 승복을 하시라 마라 할 부분의 그 이야기는 안 되는 거고요.
예.
저희들로서는 뭐 피청구인 대리인으로서 오늘 나오는 판결은 그 대리인으로서 받아들이는 그 정도까지 뭐 할 수 있는 거겠죠. 예.
예. 어쨌든 오늘의 이 판결에 대한 어떤 뭐 의미랄까, 정치적 의미랄까, 역사적 의미랄까, 이런 거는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예, 그 헌법재판관들께서 오늘 결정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이 결정이라는 것은 이 탄핵 심판과 같이 중요한 결정들은 결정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부터 역사적인 어떤 평가가 따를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과연 이번 탄핵 심판의 역사적 평가에 있어서 적절하고 아주 훌륭한 판결이었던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후나 아니면은 뭐 지금에 있던 여러 국민들도 다시 이거에 대해서 평가를 할 수가 있겠죠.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과연 어떤 평가를 받을 수 있을지가 굉장히 좀 궁금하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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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씹어 볼 대상으로 뭐 앞으로 계속 이제 연구가 돼야 되겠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동안 애 많이 쓰셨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박근혜 전 대리인, 대통령 측 대리인 서성건 변호사였고요. 국회 탄핵소추위원으로 활동해 오셨죠. 박범계 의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재판으로 치면 승소하신 거니까 축하드려야 되나요?
아닙니다. 온 국민과 함께 그냥 무겁게 이 국면을 일단은 받아들이고 싶습니다.
네, 만장일치가 나왔는데 그것까지 예상하셨어요?
예, 제가 뭐 트위터에도 얘기를 했고요.
예.
또 방송에 나가서에서도 8대0 예상을 했습니다.
예, 예. 그 국회 탄핵소추위원회가 13가지 사유를 냈고 그걸 이제 5가지로 묶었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3가지, 공무원 인사권에 개입한 문제, 그다음 언론의 자유 침해 문제, 또 세월호 문제, 요 3가지는 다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예. 네.
그죠?
그렇습니다.
그런 점은 혹시 뭐 아쉽지 않으세요?
대단히 아쉽죠. 헌재의 8분의 재판관들에 대해서 일단은 높이 평가를 하고 어려운 재판을 지난 수개월 동안 잘 해오셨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라는 우리 역사상 처음 있는 일에 대해서 대체로 우리 8분의 헌법재판관들은 가능한 한 짜게 법리를 사실관계도 짜게 봤고 법리 검토도 굉장히 엄격하게 봤다. 소위 형사소송에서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무죄 추정의 원칙과 같은 그러한 헌법 원칙들을 전제하에서 가능한 한 탄핵을 피하려 했던 노력도 보여집니다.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순실이, 제가 오늘 뭐 한마디로 평가한다면 최순실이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했다고 보는 것이 헌법재판소의 판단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최순실을 통한 어떤 국정농단 행위, 그리고 사익 추구 행위에 박근혜 대통령이 지속적으로 관여해왔다라는 점, 그리고 반성을 하지 않았던, 즉 박근혜 대통령이 숨기고 부인하고 또 뭐 증거인멸의 혐의도 있고, 또 박근혜 대통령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국회와 언론에 대해서 공격하고 자기의 측근들을 단속하는 행위들에 대해서 헌재가 지적했다는 점에서 나름 굉장히 어렵게 탄핵 결정을 한 거 아닌가 하는 평가를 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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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은 헌법재판소 입장에서도 탄핵에 반대하는 분들의 목소리도 있으니까 우리도 아주 엄격하게 몇 가지는 인정 안 했다. 그러나 이건 도저히 참을 수 없다. 뭐 이런 논리를 구사한 거라고 봐도 될까요?
바로 정확한 말씀입니다. 제가 뭐 장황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교수님이 가장 정확하게 도저히 더 이상 대통령직을 수행하기에는 헌법이 수호되지 못한다, 망가진다라는 그 부분입니다.
예. 그리고 그 핵심은 최순실. 그래서 최순실이 박근혜를 탄핵했다. 이 말이군요.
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
네. 자, 근데 지금 이 시간까지 박근혜 전 대통령은 지금 아무런 입장 표명이 없습니다. 이 대목 어떻게 보십니까?
너무너무 걱정이 되는데요. 예, 뭐 사고로 보여집니다만 두 분이 사망했고 두 분이 중태라고 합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예.
대통령께서 아직 승복 선언도 안 하시고 청와대를 떠나지 않고 있으면 지금 자연인의 신분이고 민간인의 신분인데 이미 위법 상태가 지속이 됩니다.
예.
야박하게 그냥 무조건 뭐 나가시라고 하기는 참 그렇습니다.
예.
많은 정말 이 나라를, 이 국민을 조금이라도 생각하는 마음이 계시다면 적어도 내일은, 아니 오늘 당장 승복의 성명을 발표하시고 내일은 나와주시는 것이 당신이 그래도 생각했던 이 나라에 대한 마지막 사랑이 아닐까 하는 간곡한 말씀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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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아까 그 대통령 측 대리인 가운데 서성건 변호사 인터뷰를 해봤는데 그 대리인들이 일제 함께 이렇게 모이지도 않았고 앞으로 당분간 모일 계획도 없다 뭐 이러면서 개인 의견으로 재심 청구 얘기도 의견도 나왔다 그러는데 혹시 그쪽에서 재심 청구가 있을 거라고 보세요?
네네.
어떻게 보세요?
제가 뭐 우리 정관용 선생님이 이 프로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여러 인터뷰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대리인단의 문제점을 지적을 해왔습니다.
예, 예, 예.
봉숭아 학당과 같은 언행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심지어 강일원 재판관에 대한 기피 신청을 해서 각하도 됐습니다.
예,
그런데 재심 문제도 이분들이 한마음 한 그 뜻으로 대통령을 지키겠다라는 그런 것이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대통령과 소통도 제대로 못한 듯이 보여집니다. 오히려 그런 것이 헌법재판소의 오늘의 준엄한 탄핵 결정에 부채질한 꼴이 됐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어제 하신 말씀들 원천무효라든지, 예, 뭐 또 과거에 정말 입에 담을 수 없는 아스팔트를 필요도 없는다.
예.
두 분이 돌아가셨습니다.
예, 예.
더 이상의 선동과 어떤 그런 것들은 좀 자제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예.
뭐 이미 탄핵 결정이 났기 때문에 재심이라는 것은 불가능하고 가능하지 않은 현실입니다.
네. 오늘로써 아무튼 국회 탄핵소추위원단도 그냥 해산되는 거죠?
아, 물론입니다.
예. 예, 많이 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박범계 의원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더욱이 이제 그 판결 이후에 설시를 하면서 쭉 이제 듣던 중에 검찰이나 특검의 불출석 등 사실 규명에 비협조적이었다는 점이라든가 어떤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그 적절한 노력을 하지 않았다.
예. 그렇죠. 예.
이런 내용들이 그 판단 이후에 아주 그 비중 있게 판단 그 이유로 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렇다 하면은 이러한 그 특검 불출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소추 사유에 들어있지도 않았네요. 저희들 법적 지식을 가지고 있는 입장으로서는 상당히 좀 예상하기 어려운 결정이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여러 가지 탄핵 사유들 가운데 헌재는 가장 중요하게 이제 최순실을 통한 국정농단, 기밀 자료 유출, 인사 개입, 그리고 이권 챙겨주기 위해서 기업 활동 제약하고 돈 걷고 이것을 아주 중대한 헌법 위반, 법률 위반으로 보지 않았습니까?
네.
거기에 동의하실 수가 없나요?
이게 지금 전체 판결의 그 맥락에서는 보면은,
20차례 대통령 탄핵 심판을 이끌어온 박근혜 전 대통령 측과 국회 측 변호인단 양쪽 목소리를 듣겠습니다. 먼저 박근혜 전 대통령 대리인 가운데 한 분 서성건 변호사 연결합니다. 서 변호사님 나와 계시죠?
네, 반갑습니다.
네.
예.
재판으로 치면 결국 이제 패소하신 셈인데, 그죠?
네.
예상을 하셨어요? 전혀 예상 밖이셨어요?
저희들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었고, 그리고 나름대로 이제 그 법조 경력을 어느 정도 경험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통상의 처벌 자체가 현재 재판도 제대로 채 종료되지 않은 상태인데, 어떻게 이러한 사실을 갖고 사실이 구체적으로 그 확정되거나 또는 판결에서 규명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냥 추상적인 헌법적 질서의 중대한 위배로 그 의유를 해서 판단을 하게 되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그 판결 선고 현장에서 직접 들으면서도 그 앞부분하고 뒷부분이 굉장히 좀 이런 모순된다는 느낌을 많이 가졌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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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결국 그 피청구인께서 헌법적 질서를 중대 위반했다.
예.
그 사유를 갖고 이제 결국 파면에 이르게 됐다. 이렇게 이제 그 설시를 하고 오전에 이유를 낭독을 했었는데요.
그렇죠.
근데 막상 내용들을 살펴보면은 헌법적 질서의 중대한 위배보다는 최서원 등이라든가 어떤 관련자들의 결국 형사처벌을 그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다 보면은 결국은 이게 그게 그 형사 관련자들.